때려 죽인 구렁이가 아들로 태어온다면? 이 이야기는 전광 스님께서 수좌 시절 직접 보고 겪으신 인과응보의 일입니다. 전광 스님은 철저한 참선과 깊은 선정 속에서 진리를 깨달으신 분입니다. 어느 날 한 여인이 아들을 데리고 와 전광 스님께 출가를 간청했습니다. 그 아들의 이름은 박치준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전광 스님은 수좌로서 제자를 둘 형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해인사의 최일화 스님과 인연을 맺어주었습니다. 박치준은 항상 웃음을 잃지 않았고 절일이며 참선이며 게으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병이 들어 며칠 앓더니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아직 정식으로 수계를 받기도 전이었습니다. 소식을 들은 어머니는 절로 달려와 통곡했습니다. 그때 박치준의 스승이었던 최일화 스님이 어머니에게 말했습니다. 부모보다 먼저 죽는 자식은 부모와의 선연이 아닌 수겁의 과보로 태어난 인연입니다. 그리고 스님은 어머니에게 태몽이 어땠는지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시골에서 닭을 길렀는데 어느 날부터 닭이 알을 낳으면 알이 사라지는 겁니다. 수상하게 여겨 숨어 지켜보니 닭이 나간 틈을 타 큰 구렁이가 나타나 알을 먹고 있었습니다. 범인이 구렁이임을 알고 방도를 취하려던 순간 그 구렁이가 제가 숨어있던 쪽으로 기어왔습니다. 급한 상황에 살기 위해 옆에 있던 큰 돌로 그 구렁이의 머리를 쳐서 죽였습니다. 사람들이 알면 독하다고 할까봐 몰래 파묻었습니다. 어머니는 잠시 숨을 고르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런데 한두 달쯤 지나 그 구렁이가 꿈에 나와 저를 쫓아오더군요. 겁이 나서 도망치는데 이불 속으로 파고들었어요. 그 꿈을 꾸고 나서 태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10달 후에 낳은 아이가 바로 치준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꿈이 늘 마음에 걸렸지만 아이는 인물도 좋고 착해서 언제부턴가 그 기억을 잊고 살았지요. 그러던 어느 날 근처 절의 스님에게 그 꿈 이야기를 무심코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그 스님은 말했습니다. 그 아이는 구렁이의 후신일지 모르니 덕 높은 스님께 출가시켜 원을 풀게 하십시오. 그리하여 박치준은 최일화 스님 밑에서 행자가 되어 수행하게 되었고 짧지만 맑고 깨끗한 삶을 살았습니다. 슬퍼하는 어머니에게 최일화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이 죽은 것이 아니라 당신이 지은 과보가 이 생에서 다한 것입니다. 그 아이는 원을 풀고 떠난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살생의 과보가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보여주는 인과응보의 사례입니다. 작은 생명이라도 해치면 그 업은 반드시 돌고 돌아 되돌아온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재미도 있는데 공부까지 되는 이번 생엔 불교가 처음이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인연의 시작입니다.